내 눈앞에서 아버지도 죽고 공산당이 우리 집 머슴 살던 사람의 아들이 위증을 해가지고 인민재판을 해서 밤에 끌고 가서 내 아내도 죽이고 아버지도 죽이고.
자, 스탑. 김준곤 목사님 집에서 머슴살이 하던 머슴이 전쟁이 일어나니까 김준곤 목사님 앞에서 아버지도 죽이고 엄마도 죽이고 그리고 김준곤 목사님의 아내 사모님도 죽었어요. 그래서 김준곤 목사님 나중에 재혼했다. 아니, 그 집에 머슴살이 하는 사람이 머슴이 다 죽였다 이 말이야. 이해가 됐어요? 계속 들어.
이제 막 그냥 찔러서 죽이고 때려서 죽였어. 나도 죽었다가 살아났는데 이 사람들이 끌고 다니다가 못 죽여요. 그건 정말 하나님이 개입 안 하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다 10사람이 공동운명체가 되기 위해서 10사람이 하나씩 때려서 죽여야 돼요. 돌로라도. 참여 안 하면 그 사람이 죽어요. 그러니까 아비규환이고 지옥이었어요.
자, 뭐라
마을 공산
찔러서 죽이고 하는데 한 사람이 죽은 게 아니라 동네 10사람 이상이 왜 죽이는 거에 대한 책임을 한 사람이 안 지려고 10명이 합해서 한 놈을 죽이고 10명이 합해서 또 한 놈 죽이고 합해서 계속 죽였다 이거야. 이해가 됐어요? 계속 들어.
시켜서 강요해서. 지금 만일에 국보법을 없애버리면 저 이순신 장군 동상, 거기 김일성 동상을 세울 겁니다. 그리고 애국가 대신에 김일성 찬가를 부를 것입니다. 세상이 이렇게 변해가고 있으면 그때가 되면은 기독교가 있느냐? 아, 중국도 있는데 왜 없어? 아닙니다. 이것은 영의 싸움입니다. 북한 자체의 정권은 식물 정권이지만 남한의 좌익이 몽땅 뭉쳐가지고 저 서울시청 앞에서처럼 그 좌익이 다 뭉쳐가지고 이 정권을 없애버리고 다시 좌익 정권이 서게 되면 그 다음에 북한하고 합작해서 남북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이제 연방정부를 세웠다 해버리면 끝입니다. 그러면 교회는 내 생각에 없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유일의 나라예요. 특별히 다른 나라는 공산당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러나 우리나라는 있으면 안 돼요. 그것이 마지막이에요. 무서운 영의 전쟁이에요. 최후의 전쟁이에요. 기독교에 대한 심판이에요. 기독교의 생사가 여기에 달려있어요.
자.